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이십삼 시 삼십일 분 OSEN 김수형 기자, 이하늘이 새신랑 모습으로 부러움을 자아냈다. 일 일 방송된 SBS 예능 불타는 청춘에서 권선국과 이하늘이 오랜만에 멤버들과 함께했다. 몰래온 선물의 정체는 바로 유부남 삼 개월차 이하늘과 이 년차 권선국이었다. 두 사람 등장에 모두 환호했다. 서프라이즈 대 성공이었다. 권선국은 하늘이를 너무 오랜만에 봐서 감회가 새롭다면서 고향 동생이라고 했다. 특히 친한 친구의 형이라고. 이하늘은 고등학교 때 형이 밤무대 공연할 때부터 만난 사이라고 친분을 전했다. 권선국은 일 년 만에 왔다고 했다. 삼 년째 연말 전담 엔딩 요정으로 온다고. 그러면서 보고 싶어서 왔다고 말했다. 이하늘은 난 라면이 먹고 싶은데 먹고 시작하면 안 되냐면서 즉석에서 라면을 끓였다. 그러면서 아침, 점심, 저녁 세 끼를 다르게 차려주니까 라면 먹을 시간이 없다면서 새 신랑 행복한 반찬 투정이 웃음을 안겼다. 송은이는 삼시세끼 진수성찬으로 차려주냐고 질문, 이하늘은 카메라 없을 때 얘기하자고 센스있게 답해 웃음을 안겼다. 멤버들은 신부랑 한번 밥 한번 사주겠다며 끈끈한 동료애를 보였다. 이하늘은 장작 타는 냄새를 맡으며 이 냄새가 불청 냄새, 그리웠던 장작 냄새라면서 남다른 감회를 보였다. 유부남이 된 이하늘에게 총각 때와 다른 점이 보이는지 묻자 이하늘은 성국이가 엄청 어려 보인다. 아직 찬란든 성국이와 광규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. chosun 점 씨오.